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범문사 E-public 초음파 증례 500 증례 중에서 간 파트를 뽑아서 선생님들의 해설해 드립니다. 간 파트, 간장 질환의 파트 2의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간세포암으로 우측 간엽 절제 후에 추적 초음파상입니다. 간경변 있는 환자죠. 62세 남자입니다. 4년 전에 간세포암으로 우측 간엽 절제술을 받았습니다. B형 간염 후 간경변이죠. 간실질은 무수한 재생 에코로 결절로 거친 간실질 에코상입니다. 표면이 nodularity가 있고 여기에 blunting도 있고 이렇게 bulging하고 안에 무수한 재생 결절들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탐촉자로 이렇게 부분을 압박했는데 압박이 간표면의 변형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간표면이 여기에 쏙 concave하게 들어가는 소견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에 좌측 간엽 외측 구역에 종대상이 보이고 우측 간엽은 절제로 인해가 이쪽은 절제로 해서 좌측 간엽만 보이고 있습니다. 간내 문맥은 확장되어 있으나 간내 담관은 이렇게 정상입니다. 이쪽은 가스 에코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간의 문맥도 확장이 되어 있지만 간의 담관은 정상 소견입니다. 예, 제 간의 문맥의 혈류 신호는 hepatopetal 간내로 들어가는 혈류 신호로 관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간경변, 우측 간엽 절제 상태, 좌측 간엽이 좀 커져 있고 간실질은 거친 에코를 보이고 간내 다발성 재생결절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증례는 알코올성 간경변, 비장 내에 감나 간디 결절이 보이는 증례입니다. 60세 남자분입니다. 감나 간디 결절은 비장 내에 그 소출혈이 있어서 그 hemosiderin이 침착으로 생기는 비장의 비주, 동맥주위의 림프초의 결절이죠. 그게 spleen의 이제 기둥 하고 동맥 주위의 림프초의 lymph follicle에 결절로 자주 이제 석회화를 동반합니다. 초음파 소견은 비장내 미만성으로 다발한 점상 고에코로 보이고 후방음영은 동반하지 않습니다. 60세 남성, 평소에 술을 많이 마시고 한 1년 전에 대구 파티마 병원 내과에서 알코올성 간경변 식도 정맥류로 진단된 환자입니다. 저희 병원은 추적 초음파 검사를 위해서 내원했습니다. 좌측 간엽의 외측 구역의 비대상을 보이고 그 다음에 간 미상엽에 또 종대가 보입니다. 간 미상엽의 종대도 여기 미상엽이죠. 미상엽의 종대도 보이고 간 표면의 요철상도 보입니다. 좌측 간실질의 지방 침윤에서 고에코로 보이고 담낭배 비후나 담낭 종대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담낭이고 간내 문맥, 간내 담관은 정상입니다. 우측 간실질 에코는 거친 간실 에코를 보입니다. Fat infiltration하고 fibrosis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간정맥, 우측 간정맥입니다. 지방 침윤상 보이고 담낭의 종괴나 담낭 결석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측 간엽의 이게 전구역이죠. Anterior inferior 쪽에 fat infiltration에 의해서 고에코로 보입니다. 후구역에서 우측 간엽 후구역이죠. Right hepatic vein, anterior superior, anterior inferior, posterior inferior, posterior superior fat infiltration이 보입니다. 그리고 간실질에는 아주 작은 결절성 병변이 보입니다. Alcoholic liver cirrhosis 때문에 그런 소견입니다. 그래서 alcoholic liver cirrhosis 때문에 작은 이런 결절들이 micronodular liver cirrhosis가 보이고 또 지방 침윤이 보입니다. 그리고 간실질 에코가 하고 신장의 cortex 에코 대조도가 현저하게 상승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장 내에 이런 고에코 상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비장 내, 그래서 칼라 도플라에서 이렇게 비장 내에 twinkling artifact들이 이렇게 관찰돼서 아마도 감나 간디 결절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알코올성 간경변, 비장내 감나 간디 결절, 좌측 간엽 외측 구역의 비대, 간미상엽의 종대, 간포면 요철상, 간실질의 지방침윤 섬유화에서 고에코, 간실질의 regenerative nodule에는 미세결절상, 간실질과 신장 에코 대조도의 상승, 비장내 점상, 선상 고에코, twinkling artifact 이런 소견이 보이는 알코올성 liver cirrhosis 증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변형 고에코대를 동반하는 간혈관종 57세 여성분입니다. 간혈관종은 capillary type의 hemangioma와 cavernous hemangioma로 분류됩니다. 대부분 우리 간에서 보이는 것은 cavernous hemangioma입니다. 혈관종의 초음파 소견은 간내에 윤곽이 불규칙하고 그 다음 변형 고에코를 동반하고 또 chameleon sign, wax and wane sign 보이기도 하고 칼라 도플라상 소견에서 혈류의 신호는 보이지 않지만 때로는 점상 혈류, 정상의 점상 dot like 혈류 신호가 보이기도 합니다. 57세 여성으로 B형 간염 바이러스 보유자고 screening 초음파에서 발견된 간혈관종 증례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이면 이제 subcostal scan에서 우측 간정맥이고 여기에 변연의 고에코대를 동반하는 좀 결절이 여러 보입니다. Right liver의 posterior inferior 쪽입니다. 자세히 보이 혈관종은 직경이 1.1 곱하기 2.1cm로 계측이 됩니다. Power Doppler에서는 여기에 혈류 신호의 증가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 환자는 간혈관종의 변형 고에코대 power Doppler 검사도 한번 해봤으나 혈류 신호는 보이지 않는 증례가 되겠습니다. 예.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